임신 26주 목요일 기도, 믿음의 기도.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부족한 저희에게 엄마와 아빠가 되는 축복을 주심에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자녀에게 하나님이 잘되는 축복을 주신다고 하였으니 이 명령을 따라 사는 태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모에게 순종하며 하나님을 공경하는 법을 배우고 부모의 사랑을 받으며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를 지혜롭게 하셔서 부모 될 준비를 잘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태아를 양육하게 하시고 교육할 때도 부족함이 없도록 하여 주옵소서. 아이 엄마 몸에서 세상으로 나올 때까지 잘 지내도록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자연분만하게 하시고 출산의 전 과정을 처음부터 끝까지 주님이 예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게 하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태아를 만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